어이구야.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? 완전히 밀봉을 안 해놨더니 상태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만은 한번 사용해봅시다. 예전에 되게 예쁜 연두색이었는데 너무나 크다. 너무나 섬세하지 않다. 시급한 주문은 빠데였구나. 완전 지금 개똥이야. 아헤, 안 붙네. 발을 아예 재창조해야 되는데. 이따 떼자. 불안해. 이따 떼자. 수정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. 발이 생긴 게 아주 뿌듯하다. 코에 기포도 메워졌어. 서페이서는 야외에 나가서 뿌려야 돼요. 서페이서를 뿌리고 오겠습니다. 그래도 새끼손가락이랑 발이 생겼어요. 아주 어설픈 수정이지만 이게 칠이 되는 거야 마는 거야. 우리 편집자님이 알아서 있어 보이게 잘 편집해주시겠지. <laughs> 하도 색칠을 못해서 칠하는데 굉장히 부끄러움이 많아요. 속이 다 시원하네. 어이구, 어이구야. <laughs> 이렇게 넓으면은 에어브러쉬를 뿌리고 싶지만 지금 에어브러쉬를 뿌릴 여건이 안 됩니다. 덧칠의 연속이겠군요.
얼굴이 너무 작다. 얼굴이 작디 작아서 참 힘드네요. 딱 도장 퀄리티의 피규어다. 또 명색의 해리포터인데 이마에 흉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. 망함. <laughs> 너무 작고 핸드폰 화질은 안 좋고 죄송해요. 안경이 너무... 안경 만들고 싶은데 얇게는 안 나오나? 어떻게 안 돼요? <laughs> 이게 뭡니까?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안경을 만들고 싶은데 다 좋은데 뗄 때 다 망가질 듯. 진짜 어이가 없다. 이 상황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무리 얇게 해도 뿔테 안경이 돼버리네. 뭐야, 왜 또 잘 돼? 아까는 그렇게 안 됐으면서. 옥이 생기네. 이걸로 꼭 안경 만들고 싶어요. 당신한테 안경이 씌우고 싶어서 어쩔 수 없어. 뿔테 밖에는 답이 없어. 이대로 손접을 붙일 거야. 아, 진짜 개못생겼다. 진짜 죄송해요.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여러분 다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모스부호야? 언짢게 생겨야 되잖아. 어떻게 깎으시려는 거죠? 오, 제발. 오, 진땀이 난다. 되게 별거 아닌데 굉장히 어렵네요. 아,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요, 선생님. 안 좋은 징조인데요. 진짜 중학교 수행평가 이후로 안 해봤어요. 누가 해봤겠냐마는. 다음에 도장 파기를 할 땐 뚜껑을 큰 걸로 해야 되겠다. 도안도 커지게.
얼마나 어이없는지 중간평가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얼마나 어이없을까? 오, 정말 형편없이 깎았네요. 왠지 이건 맞을 것 같은데? <laughs> 되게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의 HP네. 아씨, 앞으로는 단을 꼭 네모난 걸로 해야 되겠다. 세상 허접하다.